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처음이에요. 이런 마음은 무슨 일에도 어떤 일에도 늘 감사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느낌은 감사가 계속 흘러넘쳐요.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 사랑, 그 사랑이 날 기쁘게 하고 감사하게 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마음은 무슨 일에도 어떤 일에도 늘 감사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느낌은 감사가 계속 흘러넘쳐요. 아낌없이 되어주신 예수님 사랑, 그 사랑이 날 기쁘게 하고 감사하게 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마음은 무슨 일에도 어떤 일에도 늘 감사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느낌은 감사가 계속 흘러넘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지난주는 목사님이 캐나다에서 온 지 하루 만에 아, 가정예배를 촬영하다 보니까는 어, 시차 문제로 아주 힘들게 말씀을 전했던 것 같아요. 아, 목사님이 무슨 말 하는지 여러분도 어, 궁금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아주 굉장히 좋아요. Much better. 예, 여러분 가정예배 진심으로 어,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혜가 제일입니다. 이런 내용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장님입니다. 한 사람이 그렇게 쓴 팻말을 목에 걸고 파리 미라보 다리 위에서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어떤 사람이 걸인에게 다가와서 하루 얼마 구걸하느냐고 묻는 겁니다. 어, 그걸 왜 물어요? 한 십 프랑 정도일 겁니다. 얼마 안 됩니다. 그거 가지고 살아가기 힘들지요. 행인은 걸인의 목에 있는 팻말을 뒤집어서 다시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행인의 그 걸인의 목에 걸어주었습니다.
한 달 뒤에 이 두 사람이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얼마나 벌고 있어? 거리는 행인을 알아보고 너무 반가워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선생님께서 다녀가신 뒤에 오십 프랑을 얻습니다. 도대체 뭐라고 썼기에 이런 놀라운 일이 생긴 겁니까? 음, 별거 아니에요. 당신의 팻말에 써있던 저는 태어날 때부터 장님입니다를 봄이 오건만 저는 그것을 볼 수 없답니다로 바꿨을 따름입니다. 봄이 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너무 반가워가지고 막 뛰쳐나가는데 이 거리는 장님이다 보니까는 볼 수 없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모습에 얼마나 딱한지 한 푼 두 푼 더 많이 주다가 보니까는 이렇게 오십 프랑까지 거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프랑스의 시인 로제 카유의 이야기 속에 나오는데요. 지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말이라도 사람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주는 그런 말, 그것은 그 지혜로운 그런 언어 속에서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많이 아는 것과 지혜로운 것은 다른 개념입니다. 물론 많이 아는 사람이 지혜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많이 안다고 해서 꼭 지혜로운 것만은 아닙니다. 많이 배우지 못했다 할지라도 지혜로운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지혜로운 것 아니고요. 어린아이도 지혜롭고요. 부자라고 지혜로운 것 아니고 가난해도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우면은 모든 걸 얻을 수가 있어요. 솔로몬이 그랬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영웅 다윗 왕의 아들이자 후계자였습니다. 다윗 하면은 많은 것 생각날 거예요. 이 돌팔매로 자기보다 두 배나 큰 골리앗을 이긴 사람이에요. 구국의 영웅이고 이스라엘 나라를 가장 크게 확대시킨 왕이었고요. 또 위대한 예술가였습니다. 하프를 얼마나 잘 연주하는지요. 그리고 시도 잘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시를 써가지고 사람들 앞에 읊어놓으면은 감동을 받는데 시편 이십삼 편 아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등등 쭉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것을 바로 다윗이 썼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늙어서 세상을 떠나가게 되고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가 됐어요. 그런데 왕궁에는 솔로몬보다도 나이가 많은 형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행하는 모든 것을 지켜보았던 신하들이 지금 솔로몬이 어떻게 하는가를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긴장될까요? 그런데 솔로몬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구하고자 기브온 산으로 올라가서 일천 번째 천 마리의 소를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렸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은 무엇을 구할까 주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여호와여, 저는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였사오나 저는 작은 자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백성들 수요는 너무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습니다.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에 너무 만족하셨어요. 자기를 위하여 오래 사는 거 구하지 아니하고 부자가 되는 거 구하지 아니하고 원수의 생명을 멸하는 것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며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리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솔로몬이 구한 것은 지혜였습니다. 그러자 지혜와 함께 모든 것들이 솔로몬에게 하나씩 하나씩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솔로몬은 지혜서인 잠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혜가 제일이다. 지혜는 은과 금보다도 사모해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 칼라일이 이런 말을 했답니다. 사람에게 제일 무서운 것은 행운과 행복이 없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없는 것이라고요. 지혜가 없으면은 어리석 행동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지혜를 원하지요? 어, 나도 공부를 잘하고 싶어. 나는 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어, 정말 바르게 행동하고 싶어. 이런 마음으로 지혜를 구하는 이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은 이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먼저 솔로몬처럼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솔로몬이 지혜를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것처럼 여러분도 지혜를 구하면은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또 하나는 오늘 읽은 말씀 팔 절인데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기에서 그란 바로 지혜예요. 이 그는 하나님을 의미했습니다. 성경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섬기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탁월하신 지혜자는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 사랑하는 우리 온 가족 여러분, 재산보다 지식을 소중히 여기고 지식보다 지혜를 더 사모하십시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그렇습니다. 경건에서 지혜를 얻게 되고 믿음에서 총명을 얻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지혜로운 자녀들, 지혜로운 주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더 많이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가 솔로몬처럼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기도하여서 지혜를 얻은 것처럼 우리를 또 구하오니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였사오니 우리가 점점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경외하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 나타나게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부어주시는 지혜의 은총이 오늘도 예배를 드리며 지혜가 제일입니다 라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우리 모든 식구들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